성주군이 지난 22일 제36기 성주여성대학 개강식을 가졌습니다. 이병환 성주군수, 김경호 성주군 의회 의장, 여성단체협의장 등 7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성주여성대학은 전문적이고 우수한 여성 리더를 형성하기 위한 대표적인 평생교육의 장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성주군 건강가정 다문화 가족지원센터에서 위탁해 운영하며 힐링 상담학과, 힐링 인문학과로 나눠 트렌드에 맞춘 다채로운 프로그램으로 계획될 예정입니다. 이병환 성주군수는 올해부터 도입된 2개 반 시스템으로 차별성이 높아졌다며 수료 후 활발한 사회참여 활동으로 행복한 성주를 만드는 데 앞장서주길 당부했습니다.